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일단 먼저 구독, 좋아요 먼저 <laughs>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특이하게 도시 속으로 드디어 도시 안에 있는 단독주택을 제가 보러 가고 있습니다. 이거 오랜만이죠. 단독주택이 일단 뭐 어느 동네나 마찬가지로 경기도 일대도 그렇고 뭐 충청도권도 그렇고 단독주택이라고 하면 무조건 뭐 걸어서 인프라를 즐길 수 있다, 누릴 수 있다, 그런 거는 거리가 멀죠. 대신 자연과 벗삼아서 사는 그런 건데, 사실 그렇죠. 단독주택에 살면서 마당에 있는 집에서 도시 인프라도 누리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인데, 그거는 현실적으로 조금 너무 힘든 문제들이 있는데, 이 물건은 지금 그걸 아주 잘 갖추고 있어요. 일단은 맨 처음에 나왔을 땐 8억 8,900에 나와가지고 그래도 우리가 필요한 거에 거리가 좀 멀지 않나 싶어서 안 보이는데 지금 1차 유찰이 되어 있습니다. 근데 6억 2,200, 한 번 더 떨어지면 좋겠는데 6억 2,200도 사실 동네 인프라 집 구조를 보면 뭐 제가 보기에는 이것 또한 비싸지 않은 물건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가 봤어요. 그리고 여기 아마 경매정보지 한번 보실 거예요. 보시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다 나왔는데 이게 그냥 좌절할 건 아닌 것 같아요. 한번 좀 더 잘 체크하면 좋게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너무 실망 안 하시고 이 물건을 좀 진지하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이 로타리는 아실 거예요. 그러니까 천안역하고 위치는 아주 뭐 나쁘지 않다, 뭐 완전 A급이다 라고 말씀 못 드리겠어요. 그렇지만 주택인데 전원주택이라고 생각을 좀 한다고 하면 이 위치가 아주 좋은 편이죠. 사실 용화동이라고 하는 데가 인구가 2만 정도 되는데 뭐 사실 신용화동으로 해서 뭐 그쪽이 개발이 좀 되어 가지고 이쪽이 조금 올드타운화 되어 가고는 있어요. 근데 위치상으로는 뭐 주변에 다 있어요. 뭐 기차역도 천안 아산역도 가깝고 뭐 웬만한 건 다 있습니다. 뭐 쉽게 얘기해서 저기 산정호수도 여기서 거리가 얼마 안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. 뭐 항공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산정호수도 가깝고 도시형이고 인프라도 뭐 이마트니 뭐 편의점 같은 걸 걸어서 쉽게 갈 수 있다는 거. 이마트는 아마 차 타고 가셔야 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게 금액대만 적당하면 아주 좋은 물건인 것 같아요. 물론 집이 뭐 어떤 분들은 작은 집을 원하시는 게 있어서 저는 무조건 큰 집을 좋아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집은 평수가 지금 70평짜리 집이에요. 마당이 199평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대저택이죠. 옛날에 부잣집입니다. 부잣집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지금 다 왔어요. 여기서 지나가는 골목에서 우회전해서 조금만 올라가면 바로 지금 이 벽돌집이거든요. 왼쪽 편에 있는. 일단 대문부터가 아, 나 부잣집이라고 써놓은 것 같죠. 그래서 솔직히 <laughs> 돈만 있으면 제가 살고 싶었습니다. 자, 옆에 오른쪽 편에 여기는 갈비집이란 간판이 있는데 장사는 안 하는 것 같아요. 하여튼 이쪽에 동네가 약간 지금 처지고는 있는 건 사실이에요. 자, 보시면 건물이 1층이 51평, 2층이 19평, 그래서 70평이고 대지가 집 있는 데가 199평이고 뒤쪽에 도로까지 도로 지붕 40평이었고 240평입니다. 8억 8천 900, 거의 뭐 8억 8천, 8억 9천이죠. 거의 따지면 거의 9억 돈이고, 그렇게 보시면 주변에 뭐 온양중학교 뭐 이런저런 있고 동네도 조용한 편이에요. 조용한 편이라서 뭐 시끄러운 것 같지 않고, 단지 하나 걸리는 게 집 옆에 있는 공터가 좀 걸리는데 그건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. 집은 2006년도니까 아마 한 17년 정도 된 철근 콘크리트입니다. 그리고 이종 주거지역, 이런 단어 좀 오래간만에 보죠. 이종 주거지역이라서 용적률은 남아 돌아요. 자, 6억 7천 대출 받은 거 외에는 특별한 거 없고 이거는 다 소멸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신경 쓸 게 없고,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. 이 부분을 좀 자세히 알아봐야 되는데 내가 아는 정보로는 이분이 지금 임차인께서 사망하신 지가 오래되었거든요. 2011년도에 사망을 하셨습니다. 그런데 이거를 대항력을 승계를 받으려면 그 주소에 다른 식구들이 같이 전입신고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거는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은 꼭 한번 다시 이 집이 정말 마음에 드시면 법무사를 한번 찾아가셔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. 이 따우 유튜브 이런 방송 보고 맹신하시지 마시고 여러분 돈 지키셔야 돼요. 제가 아는 한 그렇다는 겁니다. 자, 땅 모양 보이시죠? 이 부분이 199평짜리고 뭐 주변은 다 뭐 주택이고 보시면 공시지가만 해도 170만 원이고 이 주변 시세 한번 제가 보니까 평당 한 350에서 250, 180까지 있던데 그건 한참 위쪽이고 뭐 그 정도 계산해 놓으시면 돼요. 여기는 아마 주택이 꽤나 돈이 많이 들어있는 모습이라서 주택 건축비 계산하면 6억대 금액이면 뭐 비싸다고 절대 말할 수 있는 집은 아닙니다. 그리고 뭐 솔직히 집 보시면 지금 사람 손길이 좀 안 닿은 느낌은 있어요. 안 닿고 그렇다고 폐허 같지는 않고 관리를 하고 있는데 사람이 살면서 관리하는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. 지금 잔디밭 같은 거 보면 잡초가 좀 사람이 살면 저걸 그대로 안 놔두겠죠. 그리고 뭐 세콘 같은 걸로 관리를 잘 하고 있으니까 향나무예요. 앞에 보이시는 건 또 향나무고 뭐 식재도 나무도 저런 거는 가격이 엄청나죠. 그렇기 때문에 뭐 집에 대해서 제가 흠잡을 건 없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이 차 되어져 있는 이 부분도 여기 경매에 포함된 땅이에요. 40평 도로니까 여기 주차가 가능한 거죠. 사실 내 땅이니까. 그리고 일부 도로로 쓰이고 있기 때문에 뭐 그거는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, 저 같으면 안쪽으로 이쪽 편으로 문을 내서 차를 마당에 넣기도 하겠어요. 집은 지금 51평, 1층이 51평이라고 하는데 더 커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. 뒤쪽 집들도 잘 되어 있는 편이고 주변이 보시면 뭐 시끄러울 건 없겠죠.
그래서 막 발전해 있는 그런 동네는 아닌데 한적하고 조용하면서 어쨌거나 시내에 있는 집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 집은 제가 안이 궁금했는데 뭐 보니까 사람이 안 살기 때문에 뭐 그런 걸 시도해 볼 수는 없었어요. 그리고 세콤이 워낙 크게 지키고 있네요. 그래서 이게 70평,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게 제가 저기 주변에 본 집들 사이즈 아시죠? 보통 50평, 뭐 60평, 80평짜리 집을 많이 봤는데 그것보다 이상이 더 큰 느낌이에요. 그리고 이런 외관을 가진 집들은 대부분 집 안이 잘 되어 있을 겁니다. 자, 걱정되는 게 이쪽에 공터, 주차장으로 쓰는 공터인데 이런 부분들이 좀 맨 땅이 제일 겁나요. 집에서 살 때는. 차라리 뭐가 들어와 있으면 아, 뭐가 있구나 하면서 내가 이걸 감당하겠나 안 하겠나 선택인데, 저기에 갑자기 건물이 들어오면서 시야를 다 가릴 수도 있고 그런 문제가 있어서 저런 부분들이 저는 더 겁나더라고요. 맨 땅이. 그래서 저쪽이 아예 건물 짓기 너무 좋게 생겼거든요. 근데 이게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제일 이 집에서 거슬리는 부분은 저거 하나였습니다. 가격은 뭐 지금도 좋네요. 뭐 물론 유지비 뭐 한 달에 전기세가 얼마, 가스비가 얼마 그런 얘기를 하실 수 있는데 그건 다 쓰기 나름인 것 같아요. 자, 나가는 길을 다시 한번 찍어 봤어요. 오래간만에 뭐 물건지에서 들어가고 나가는 길이 너무 도시스럽기 때문에 참고하시라고 제가 나가면서 한번 다시 찍어 본 겁니다. 뭐 동네가 뭐 더더욱 발전해 있으면 물론 이 가격이 절대 안 되겠죠. 또 그런 일장일단이 있어요. 그런데 그래도 어느 정도 내가 사는 동안 인프라를 충분히 즐길만 하지 않나 그런 생각은 듭니다. 뭐 이 동네가 아무리 요즘 중소도시가 어느 정도 쇠락을 한다 해도 아산은 좀 상황이 좀 틀린 데다가 그렇다고 갑자기 이게 막 동네가 무너져 내리진 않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오늘 뭐 이 정도 하겠습니다. 그 뒤에 제가 올리는 영상 누가 한 번이라도 누가 보고 연락을 하셨으면 <laughs> 좋겠네요. 정말. 네, 감사합니다.